오늘의 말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로마서 5장 9절 말씀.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의롭게 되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다양한 방법과 주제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 보혈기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혈기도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전 존재를 덮고 드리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리고 창에 찔리실 때 많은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히브리서 10장 19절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 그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보혈기도는 예수님이 보혈을 흘리신 곳을 떠올리며 적용하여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강력한 이유는 원수의 방해를 받지 않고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의 보혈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에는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혈기도를 하는 방법은 예수님이 이마와 양손과 발 그리고 옆구리에서 쏟으신 그 보혈을 떠올리며 감사, 회개, 선포의 세 가지 단계로 적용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먼저 예수님이 이마에서 흘리신 피를 적용하여 감사, 회개, 선포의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주님이 저를 위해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이마에서 피를 흘려주셨으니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이마에서 흘리신 그 피로 나의 머리를 덮습니다. 나의 생각과 마음과 내 감정, 내 뜻과 의지, 나의 입술을 덮습니다. 내 눈과 귀를 덮습니다. 나의 생각과 마음과 뜻과 의지, 감정과 기분과 말로 지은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악한 마음과 거짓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헛된 결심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은 모든 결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입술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습니다.
부정적인 말, 거짓되고 악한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말을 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지 말아야 했던 말을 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고 듣지 말아야 할 것을 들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눈과 귀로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이마에서 흘려주신 그 보혈로 나를 덮으사 나의 마음과 뜻과 감정과 의지와 입술의 모든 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제 저의 마음과 뜻과 기분과 감정과 의지 그리고 입술의 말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다스림을 받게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의지와 뜻이 되어 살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생각하고 깨닫게 될지어다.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지어다. 부정적이고 악한 감정은 사라질지어다. 우울증과 슬픔은 사라질지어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의해 내 의지와 결심과 감정과 기분이 다스려질지어다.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입술이 될지어다. 내 눈이 주를 바라보며 신령한 하나님의 일을 바라볼지어다. 내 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지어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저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처럼 예수님이 나를 위해 흘려주신 보혈을 떠올리면서 기도하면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사단의 방해를 받지 않고 더욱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보혈의 능력을 힘있게 됩니다. 그리고 세세한 부분까지 기도할 수 있게 되어 더 깊이, 더 긴 시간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보혈 기도를 통해 더욱더 능력 있는 기도의 생활을 하시길 소망합니다.